안녕하세요, 상호예요. 이번에는 이렇게 발주 후기 영상인데 이렇게 발주한 것들이 이렇게 왔어요. 그래서 한번 뜯어보도록 할 거고 아직 다 도착은 안 했는데 일단 이것만 먼저 찍어보려고 합니다. 나머지 오는 거는 찍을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거 일단 온 것만 찍어보려고 해요. 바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요즘에는 이렇게 비닐에도 쌓여서 오네요. <laughs> 몰랐어요. 일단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도안이 나왔고 정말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색감도 실제가 좀 더 핑크하면서 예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일단 요 떡메 40권 발주를 시켰고 이거는 바나나 우유 떡메 모지인데 이것도 똑같이 40권을 발주시켰어요. 이렇게 나왔고 진짜 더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색감이 좀 더 쨍하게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40권 발주시켰습니다. 진짜 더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색감이 좀 더 쨍하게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40권 발주시켰습니다. 이거는 초코 떡메 모지고 초코 우유 떡메 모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네, 예쁘게 나온 것 같고 이것도 전 거보다 조금 더 쨍하게 나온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. 이렇게 큰 5호 박스에도 왔는데 여긴 인스랑 그런 게 들어가 있거든요. 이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안에는 B인스가 들어가 있었는데 일단은 요거는 그 다란 B예요. 이거 다 여기는 이제 B인스가 들어가 있는데 재발주를 한 B인스예요. 이거 다란 B인스고 다란 B는 투명으로 발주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서 투명으로 이번에 발주를 시켰고 요거는 무광 아트지로 발주를 시켰습니다. 이렇게 이거 민속놀이 B랑 이거 다란 B 100,000장씩 시켰고요. 이게 마지막 제일 큰 상자인데 지금 좀 놀란 게 <laughs> 이거 우유 시리즈 도무송이 원래 이게 one size거든요. 이게 one size인데 이렇게 엄청 크게 나왔어요. 66으로 나왔는데 왜지? 저는 5로 넣은 것 같은데 66으로 나왔네요. 뭐죠? 이렇게 이게 one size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다 이렇게 크게 나왔어요. 이것도 그렇고 여기 B는 재발주 했습니다. 요거는 하찬 B 재발주한 거고 이건 베이비 B를 재발주한 거예요. 여기 뒤에는 퐁포카드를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재발주를 하게 되었는데 이거 사과퐁이랑 딸기퐁, 초코퐁, 이거는 오렌지퐁으로 재발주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은 좀 당황했어요. 제가 이것 때문에 저번에도 똑같은 거 4,000장 시켰었는데 왜 그랬지? <laughs> 이런 식으로 있고 발주후기 찍을 때는 약간 다 조금 오류가 나네요. <laughs> 그러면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이거 포장하는 거 오늘 실시간 할 수 있으면 할 거고 그러면 안녕!